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아, 효지저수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효지저수지는 뭐 조그만 한 삼천 평 규모의 아, 소류지고요. 아, 연밭터 소류지입니다. 아, 연밭터 소류지의 경우 이제 연이 삭으면서 의외로 씨알 좋은 덩어리급 붕어가 나오는 곳이고요. 아, 경기도권에서 흔치 않은 아, 연밭터 소류지니까 한 번쯤 마실낚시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효지저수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효지 저수지는 바로 옆에 이렇게 효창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아, 체육공원도 있고 주변에 둘레길도 되어 있고, 아, 편의시설 아주 퍼펙트하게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 아, 주차 여건 좋고 휴게, 아, 휴식 공간 정말 넉넉합니다. 아, 뭐 그냥 공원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고요. 아, 바로 옆에 약간 낚시를 즐기기에 <laughs> 조금 좀 약간 머쓱머쓱한 곳이기도 하지만, 아, 낚시가 가능한 곳은 맞습니다. 아, 이거 규모 약 한 삼천 평 정도 규모 되고요. 연밭 토정터입니다. 아, 하지만, 아, 연밭답게 이제 날이 추워지고, 아, 연이 삭으면서 아주 검태태한 이제 붕어, 시커먼 붕어가 나온다는 거, 아, 참고하시고요. 아, 여주권에 오셨다가 뭐 짬낚시 겸 연밭 공략하실 분들 요 효지저수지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다만 이 앞에, 어, 엘이디 연꽃이 있습니다. 엘이디 연꽃 저녁이 되면 불이 켜지고, 아, 좀 시간이 지나면 꺼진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고요. 아, 지금 뭐 최상류권 공원 앞쪽에 있습니다. 공원 앞쪽에, 아, 여기저기, 어, 차들 댈 수 있는 공간 꽤 많습니다. 뭐 차들 대시고 오시면 좋고요. 어, 이곳은 뭐 이제 뭐 장박이라든가 며칠씩 낚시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곳은 맞습니다. 아, 다만 가족들과 함께 오시면 이 체육공원 안쪽에 굉장히 휴게실도 많고 산책하기 정말 좋으니까, 아, 가족들과 오셔서 이 잔디밭과 트레킹 함께 즐기시면서 낚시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좋습니다. 한번 마실 겸 낚시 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어, 가족들과 함께 오셔갖고 뭐 정자에서 쉬시기도 하시고, 어, 산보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여주 시내와 완전 가깝습니다. 바로 앞에 여주 시내니까, 어, 여주 시내에서 이제 뭐 필요하신 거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어, 포인트는 이제 뭐 지금, 어, 몇 자리, 상류 쪽에 몇 자리가 있는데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포인트가 이제 점점 점점 많아집니다. 지금 연이 빽빽한 곳이라 어, 효지 저수지는 이제 연이 삭으면서 이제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아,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빽빽해서 포인트가, 아, 많지 않고요. 이제 겨울, 이제 연이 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연이 사가 들어가면서 저 사이사이 아주 굵은 씨알의 붕어들 나오니까, 어, 효지저수지 근처 계시는 분들 겨울철에 오셔갖고 이제 한방 공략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 좀 내려가면서부터 이제 군데군데 파놓은 자리들이 있습니다. 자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의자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아, 공원답게 완전히 낚시하기 편합니다. 이 앞쪽에서 연 보이시죠? 연 사이사이 닭발자리 이렇게 공략하실 수 있고요. 아, 수도권에서 이렇게 연밭, 소류지, 아, 토종터 공략할 수 있는 저수지는 거의 없습니다. 아, 지금과 같이 효지저수지, 아, 작지만 굉장히, 아, 메리트 있는 곳이고요. 공원화 차 잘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한 곳 중 한 곳입니다. 이렇게 지금 닭발자리죠? 사이사이 사이사이 공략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 다만 이곳은 여주 시내와 정말 가깝습니다. 그리고 공원화가 진행됐기 때문에 아, 이곳 뭐 산책 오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현재도 이곳 주변에 뭐 쓰레기 전혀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아, 이렇게 벤치도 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어, 차들 진입할 수 있습니다. 아, 나오는 시야 이제 날이 추워질수록 이제 검퇴퇴한 붕어가 나오니까 이곳 오셔갖고 뭐 재미 보시는 거 굉장히 좋지만, 아, 지금 이곳, 아, 쓰레기 버리시고 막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좀 아쉬운 거, 지금 오셔갖고 이렇게 흙을 파시는 분들 계십니다. 아, 흙 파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이 땅을 팔수록 도로가 파이기 때문에, 아, 도로가 유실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삽질하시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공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시민들 공원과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아, 여기, 아, 뭐 뻘짓하게 되면 눈총을 상당히 받게 됩니다. 아, 이런 아름다운 낚시터, 공원과 편의시설 함께 있는 곳, 아, 많지 않으니까 이런 곳 깔끔하게 좀 아름답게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효지저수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 수도권에서 흔치 않은 연밭, 그리고 벤치, 나무 그늘, 그리고 보시죠? 어, 주차 공간, 주차 공간 넉넉합니다. 아, 주차 공간 넉넉하고 벤치까지 다 되어 있고요. 아, 지금 여기 쓰레기 버리신 분, 아, 누구신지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쓰레기 막 버리시면, 아, 이곳 낚시금지 될 수 있습니다. 아, 수도권에서 이렇게 편의시설 완벽하게 되어 있고 낚시할 수 있는 곳 흔치 않습니다. 아, 제발 이렇게 이런 곳들 낚시 금지구역으로 묶이지 않도록 우리 모두 이제 관리 잘 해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아, 효지저수지 지금 이제 뭐 한 바퀴 돌았고 이제 무넘기까지 왔고요. 이제 제방권 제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인트는 이제 지금 본 이쪽 구역, 이 효지저수지 왼쪽 편으로 쭉 가면서 벤치와 닭발자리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히 포인트 이쁘고요. 연밭의 경우 이제 연이 삭으면서 포인트 여건 상당히 좋다는 거, 그 점 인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전체 전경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효지 저수지는 직사각형 모양의 약 한 삼천 평 규모의 저수지고요. 어, 여주 시내와 바로 가깝습니다. 여주 시내가 바로 옆에 있고요. 여주 시내에서 큰 도로 타고 올라오시면 효창공원이 있습니다. 효창공원을 끼고 돌아오셔도 되고요. 지금, 어, 효창공원 이렇게 크게 도시면 이 안쪽까지 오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아, 연밭 아직 이제 점점 이제 연이 사가돼가면서 이제 검태태한 연밭붕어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연밭의 경우 이렇게 물색 뿌옇죠. 한겨울이 될수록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는 곳이니까, 아, 근처 계시는 분이라면, 아, 이거 효지저수지 오셔갖고 뭐 편의시설도 이용하시고 깔끔한 낚시, 아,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경기도 여주시 효지저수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공원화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의시설 퍼펙트하게 되어 있고요. 주차하기 편하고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아, 물론 산책과 편의시설, 공원까지 다 되어 있는, 아, 정말 퍼펙트한 곳 중 한 곳입니다. 아, 연밭, 이제 연이 사가들어가는 겨울철 굉장히 위력적인 곳이니까 검태태한 연밭 붕어 공략하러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